새벽 시간 불꽃이 번쩍이더니 건물 일 층에서 커다란 폭발이 발생합니다. 자욱한 연기와 함께 건물 외벽과 유리창이 부서져 도로에 나뒹굽니다. 오늘 새벽 네 시쯤 충남 서산시 읍내동의 한 건물 일 층에서 가스가 폭발했습니다. 이 폭발로 건물 안에 있던 육십 대 여성이 전신에 화상을 입었고 주변을 지나던 십 대 두 명도 다쳤습니다. 충격이 워낙 강해 폭발이 발생한 건물 일 층은 완전히 부서졌고 수백 미터 떨어진 건물 유리창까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
꽝하는 소리에 이제 깼죠. 그래서 나와보니까 이렇게 지금 다 뭐 주위 동네가 이렇게 유리가 다 깨져 있고 사고 난 데는 이제 건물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왔더라고 거기.
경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일 차 현장 감식 결과 가스 폭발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현장에서 엘피 가스통을 수거해 정확한 폭발 원인을 분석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스 폭발 사고는 해마다 반복되고 있는데 최근 삼 년 동안 한 해 평균 스무 건 넘게 발생했고 같은 기간 폭발을 포함한 가스 사고로 숨진 사람은 스물여덟 명이나 됩니다.
엘피지 가스를 사용을 하다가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 했을 때는 창문과 문을 열어가지고 환기시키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 평소에 점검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.
소방당국은 매년 십이월과 일월 한 해 가스 사고의 이십사 퍼센트가 집중된다며 다가오는 겨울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.